안녕하세요. 두릉산골농장입니다. 두릅과 비슷하게 생겼으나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나무가 많습니다. 그 중에 가죽나무, 참죽나무, 북나무입니다. 가죽나무는 전국 각지에 분포하며 어린 순을 나물로 먹는 참죽나무가 아니고 먹을 수 없는 가짜 참죽나무라는 뜻에서 가죽나무라고 부릅니다. 참죽나무는 독특한 향과 식감이 좋아 나물로 무쳐 먹거나 장아찌를 담궈 먹습니다. 잎이 길고 가장자리도 맨들합니다. 어린 순은 붉은색을 띠고 있습니다. 북나무는 잎이 녹색과 붉은색을 띠며 잎 가장자리가 톱니처럼 생기고 잎이 온나무와 반대로 위쪽으로 접힙니다. 가장 특징은 성장한 잎 줄기에 날개가 달렸으며 소금나무 또는 오배자 나무라고 부릅니다.